Jiwoo Engineering. 자, 상미분 방정식, 선형 상미분 방정식 다시 한번 가보자. 일 차 선형 상미- 상미분 방정식 어, 문제를 봐보자. 음, 음, 보니까 어, 배터리라고 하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냥 여기 사십팔 볼트고 어, 그리고 여기가 십일 옴 저항, 그 다음에 인덕터가 있는데 영 점 일 헨리래. 오케이. And the current is initially zero. 아이 제로는 영이다. 음. 그때 이제 어, I를 구하라는 거지. 모델링 하라는 거니까 이거를 모델링 하라는 건 식을 세우라는 거고 그 I를 구하라는 거겠지. 음. 그러면은 케이브이엘 이용하면 마이너스 사십팔 더하기 십일 아이 더하기 엘디아이 디티, 어 그냥 L라고 적을까? 엘디아이 디티는 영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 어, 여기는 그라운드 잡아주고 이거 풀라는 건데 어 이것도 역시나 그거네. 어 그 일 차 선형상 미분 방정식 표준해로 바꿀 수 있, 표준 꼴로 바꿀 수 있겠다. 어, 한번 해보자. 음, L로 나눠. 그러면은 di dt 더하기 L분의 십일 아이니까 L이 영 점 일이니까 어, 백십 아이지. 그리고 음, 사백팔십. 음, 그냥 이렇게 했어. 어, 그리고 이제 이 문제를 풀면 되는 거잖아. 어, 그치. 오케이. 이것도 공식을 이용해서. 근데 원래 같았으면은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이라고 하면은 어, 전자회로, 아, 전자공학과 학생으로서 회로 이론을 풀 때 어떻게 풀었을까? 생각을 살짝 해보니까 어, 사십, 에, 직, 어, 이게 그냥 쇼트가 되니까 십일분의 사십팔이란 말이지. 이게 그- 내가 그냥 이 회로 이론 관점에서 한번 풀어보면 그런 말이야. 어, 그러면 그냥 i는 음, 십일분의 사십팔이다. 뭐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왜냐면 이거 쇼트가 되니까. 근데 이게 확 변하는 게 아니라 이게 어, 전류가 흐르다가 여기서 천천히 흐를 거 아니야. 그치?
전류가 이렇게 띠용 뭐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하겠지. <laughs> 어, 그러지 않을까? 점점 어 L이 점점 점점 이렇게 좀 바, 이렇게 탁 흐르는 게 아니라 쑥 하면서 거니까 속도가 좀 어, 좀 다르겠지. 음. 그러니까 이렇게 푸는 건 언젠가는 이게 시간이 많이 지나면은 어, 이렇게 되겠지. 이거에 수렴을 하지 않을까 싶어. 이거 이거는 제대로, 이게 제대로 된 거지 사실. 이게 진짜 냉정하게 푼 진짜 어, 자연을 수학으로 푼 뭐 그런 느낌이랄까? 그래, 그런 거야. 음, 그래서 풀면은 어, 솔직히 이렇게 회로이론 풀면 엄청 간단한 문제지만 그냥 십일 분의 사십팔 쇼트. 하지만 이거를 어, 확실하게 구하라 라고 하면은 t에 대한 t, 아이티를 제대로 해서 구하라고 하면은 아, 힘들걸. 음, 뭔가에 수렴, 아, 수렴은 하겠지. 어, 얼마 지나지 않아서 쇼트가 되겠지만 음, 이 말을 몇 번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어, 우리 <laughs> 그래. 미래에 내가 그렇게 바보는 아닐 거야. 내가 그렇게 반복 설명을 하지 말자고. <laughs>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아무튼 이거 풀려면 음, 적분인자 사실 그 내가 공식 적용할 건데 i는 exponential minus h 어, bracket exponential h 어, 사백팔십 d t 플러스 c 이거 적용할 건데 사실은 이거의 원리는 적분인자 적분인자법이 있다는 걸 어, 알아두자. 이거를 내가 문제를 어, 이 영상 바로 밑에 재생 목록에 바로 밑에 적분인자로 푸는 법도 어, 내가 놔둘게. 내가 풀어야 돼. 미션 음, 무조건이다. 오케이. 음, 아무튼 이제 이제 해보면 어, h는 h는 음, h는 백십 디엑스잖아. 그럼 백십 엑스지. 상수가 없는 이유는 그 공식에서 h를 부정적분 할 때는 적분 상수를 영으로 하라 해서 야, 그 뭐냐면 적분상수가 뭐든 상관없는데 뭐든 상관없으니까 간단하게 영으로 하자는 거지. 음. 그럼 백십 엑스지. h는 백십 엑스야. 그럼 바로 아, 혹시 모르니까 h는 백십 엑스 적어두고 바로 i를 적용해 i 공식을 집어넣자. 마이너스 백십 엑스 integral 팔, 잠시만, 사백팔십 앞으로 빼고 integral exponential 백십 엑스, 아, 백십 티지. 헷갈린다 이게. 어, 어, t니까 여기서 이 방정 이온 방정식에서 백십 티 dt 플러스 c잖아. 음.
아이 참, 여기도 t네. 음 됐다. 진짜 됐다. 오케이. 어 이제 하면은 exponential 마이너스 백십 티 이거를 해보자고. 이거를 하면은 십일분의 사십팔 exponential 어 백십 티 플러스 c 이고 어 이거를 하면은 전개하면은 음 십일분의 사십팔, 어, 느낌이 좋은데? 플러스 c exponential 마이너스 백십 티. 이야. 어 그러면은 결국에는 C, 이거 봐봐. C exponential 마이너스 백십 티면은 완전 가파르게 빨리 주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여기서 저 전류가 어 뭐냐, 뭐라 해야 돼? 쇼, 쇼트가 되는데 금방 금방 한다는 거지. 이게 그러니까 <laughs> 말을 못해. 이게 쇼트가 샥 지나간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꼬여 있다고 해서 이 전류를 그렇게 오랫동안 이렇게 속도를 늦출 수가 없어. 그냥 좀 지나면 바로 이제 그냥 쇼트, 이 그냥 원래 속도대로 가는 거지. 어, 그런 느낌인 거고. 어, 어 신기하네. 재밌네. 어, C는 이제 적분상수는 구할 수 있지. 왜냐면 I 제, 그 적분상수 나온 거잖아. 우리가 initial value를 어, 아이 제로는 영이라며. 어, 아이 제로는 영이라며. 그러면은 어, 영 집어넣으면 다다다다다다다다 C는 C는 마이너스 십일분의 사십팔인가? 어, 그치. C는 마이너스 십일분의 사십팔이지. 어, 좋, 좋은데? 어, 잠시만. 이거 지우고, 어, 위에를 지우자. 어, 음, 음, 음. 빠르게 해서, 어, 답은 아이티는 십일분의 사십팔 일 마이너스 exponential 마이너스 백십 티가 되겠다. 오, 이거랑 이거는 시간 지나면 같지만, 아, 좀 고찰하는 게 다르지. 근데 보니까, 하, 뭐랄까, 알씨엘에서 타우 개념 있잖아. 타우 개념. 음, 시간상수 개념. 그게 여기서 적용이 됐던 것 같은데, exponential, 잠시만, 백십이 어떻게 해서 나왔더라? 이게 줄어드는 시간에 영향을 주잖아. 어. 아, 이게 뒤로 넘겨보자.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이게 타우 개념이랑 좀, 어, 할 수 있을 것 같아. 봐봐. 어, 백십이 어떻게 나오는지 보자. H, H가 백십이 나오니까 H는 이거 뒤에, 이거에다가 X 곱한 건데? 어.
어... <laughs> 어... 그렇구나. 아닌가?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해서 나온 거냐? 백십이 어떻게 해서 나오는지 봐보자. 음, 이게 내 새로운 목표야. 이렇게 간단하게 문제를 끝내면 안 돼. 어, 그래야 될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어 그러니까 어떻게 나오냐면 마이너스 사십팔. 아이, 잠시만, 좀 깔끔하게 하자. 파란색으로 마이너스 사십팔 어 더하기 십일, 아 R과 C, R과 L, 알아이 더하기 엘디아이 디티는 영이다. 그래서 어, L로 나누면 di dt L로 나누면 더하기 L분의 알아이는 사십팔. 어, 느낌이 오는데? L분의 R이 백십인 거잖아. 아, 그래서 그래서 R분의 L이 타우라는 거구나. 잠시만. 그때 아, 그러면 이런 회- 그럼 결론은 어떻게 지어야 될까? 아, 잠시만. 음, 빰빰 빠라밤. 잠시만. 약간 어, 아, 어, <laughs> 기다려봐. 아, 약간 보니까 DC 전류, 아, DC 인풋에서는 DC 인풋의 경우 에이씨도 그러려나? 에이씨의 경우에도 에이씨의 경우에도 그럴 것 같긴 한데 일단 DC 인풋의 경우 어 RL 회로에서 어 안정화되는데 안정화되는데 어 아, 알엘 회로에서 어 뭐라 해야 되냐, 시간 그 알엘 회로에서 어 시간 상수는 그냥 그래, 시간 상수는 R분의 L이다. 뭐 이런 논리가 있다. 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coughs> 확인하고 싶은 건 어, 그 와중에 생겼지. 어, 뭐냐면 만약에 어 만약에 이게 그냥 만약에 F 이게 디씨가 아니라, 그러니까 상수가 아니라 입력이 빨간색으로 하자. 어 상수가 아니라 뭐 에프티라고 치자. FT 뭔지 몰라. 어떤 입력이 있어. 그러면은 마이너스 FT 더하기 십일 아, RI 더하기 엘디아이 디티는 영. 자, 빠르게. 아, 빠르게 빠르게 해도 느려지네. 어, di dt 더하기 L분의 알아이는 FT, 이게 단가? 아, L분의 FT 맞, 맞나? L, L로 나누고 L분의 I, 어, 어 맞네 맞네 맞네. 이거 이거네. 어 그러면은 어, 어 exponential 어 이제 그 그거 해야지. 어 복잡해지는데. 일단 이거는 확실해지고 음. 이제 좀 검은색으로 좀 정돈되게 해보자. 어 <laughs> 잠시만. px dx 어 h는 L분의 R X 이고 그러면은 exponential 마이너스 L분의 rx integral exponential 마이너스 L분의 rx 어, L분의 ft L분의 ft dt 더하기 c 이렇게 하면은 어, L 플러스 어, 어 그렇게 하면은 마지막에 어떤 식이 나오니? 음, 그것까지 잘 모르겠네. 에프티가 뭐냐에 따라 달라질 것 같은데? 그러니까 입력이 뭐냐에 따라 달라지겠다. 어, 그러면은 여기서 남은 의문점을 남기자고. <laughs> 입력 에프티가 무엇인지에 따라 음, 안정화되는데 걸리는 어, 시간 타우 달라짐. 얘가 뭐 이렇게 사인 함수일 수도 있고 어, 아니면 뭐 뭐일 수 있을까? 막 이렇게 막 별의별 게 다 있다고 하잖아. 톱니바퀴도 있다고 하고. 근데 이걸 함수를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근데 이것도 에프티겠지. 어, 뭐 이런 직관, 이 직관이라고 하면 너무 거창한가? 아무튼 이런 걸 기록에 남깁니다. 이거 영상 마지막에 내가 어떻게 마무리 지어야 될까? 내가 의문점 어, 이게 남, 남긴 나에게 숙제는 어, 물론 DC 인풋에서는, 인풋 알티라고 하자. 인풋에서는 어, RL 회로의 어, 시간 상수는 R분의 L이다 하고, 그렇다면 DC 인풋이 아니라 아이티가, 즉 상수가 아니라 뭐 기타 FT 등등 이런 거에 따라 어 해의 꼴이, 즉 음, 이게 뭐 I나 V의 어, 안정화되는 안정되는 시간 시간 상수 타우가 어떻게 변할까 알아보자. 아, 좋았다. 아, 그리고 이거 exponential minus h 어 bracket exponential h 어 rx dx 플러스 c 이 공식을 참조. 마지막에 완료. 지우야, 이거 숙제로 삼는다. 오케이, good.